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원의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고 내가 무언가를 이룬 만족감으로 감사하기보다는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먼저 감사함으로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좁은 길, 험한 길이어도 그 길이 생명의 길임을 알려주시고 그 길로 걸어가라 하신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언젠가부터 교회 안에서도 만족함이라는 포장을 한 채 우리로 나태하게 하고 큰 길을 걸어가게 하려는 욕망이 나타나게 됨을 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표가 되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는 것이 주된 관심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 아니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사람이 원하는 일, 누군가의 인정을 받으려 하는 일로 바뀌어질 때도 있음을 늘 주의하게 됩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 다 함께 걸어가야 할 길임에도 이런저런 이유로 핑계대고 지적하며 세상의 길로만 걸어가려 하는 모습 가질 때도 많음을 주님 부끄럽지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좁은 길을 걸어가라 하셨다면서 하나님 허락하신 길을 사람의 노력으로 더 좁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형식, 제한, 법조항, 갖가지 규제를 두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을 더욱더 힘들게 하려는 잘못된 노력도 보게 됩니다. 성경의 어느 한 문장에 사로잡혀서 자기 뜻으로 해석하며 이래야만 한다고 고집피우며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진정한 좁은 길, 참으로 험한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하시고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통과해야만 인정해 주려 하는 그런 세상의 방식을 쫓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런 마치 승진 제도처럼 분위기를 만들고 단계를 나누는 것도 물론 일시적 효과는 있겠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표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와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최고의 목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수술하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권사님이 있습니다. 또한 수술 후 회복 중인 분도 있고 치료를 앞두고 계신 분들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랜 병상과 연약해짐으로 지쳐있는 분들도 있고 간호하다가 다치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힘에 겨워 눈물 흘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내가 다 돌보지 못하는 속상함에 하나님 앞에 그저 울기만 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싶어도 형편이 안 되어 모시지 못하는 것으로 불효한다 생각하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눈물과 형편을 위로하시고 그 아프고 연약한 부위에 주의 손으로 직접 어루만져 주셔서 수술뿐만이 아니라 모든 치료와 회복에 놀라운 주의 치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과 내일 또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미래를 위해 함께 고민하는 리더십과 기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예배자들에게 오늘과 내일 거룩한 준비가 되게 하시고 주일 기쁨과 감사로 예배하는 날 맞이하게 하옵소서. 또한 내일 중보 기도의 날로 모이고 주일에도 학부모 기도회로 모이오니 기도하는 것이 일상이요 습관이요 기도가 기쁨이요 힘이 되는 것을 경험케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아올 때 간구와 감사와 간절함으로 드리는 모든 소망들을 주님 기뻐 받으시고 반드시 응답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삼 장 초반은 율법주의자들을 경계하는 바울의 태도와 그리스도를 더욱더 얻고자 하는 바울의 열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바울은 현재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형편이지요. 그럼에도 기뻐할 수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을 향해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자리에서 다른 세상의 사람들과 확연하게 다르게 살아가는 모습이 뭐냐? 뭐 감사, 예배, 봉사, 구제 많지요. 하지만 저는 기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기뻐하라 말합니다. 상황이 좋아서 생기는 기쁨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 충족되어서 생기는 기쁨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하잖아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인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세상 속에서 답을 찾는 존재가 아니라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입니다. 그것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내가 단순히 엄마 아빠의 사랑 속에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 가운데 태어난 존재이기에, 구원받은 존재이기에 그것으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내가 사랑받는 존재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기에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이 변하고 문화가 바뀌고 가치관이 다양해져도 하나님 사랑은 변치 않으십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신실하게 우리에게 임하고 있기에, 주어지고 있기에 우린 또한 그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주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이렇게 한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교제의 기쁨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삶을 나눌 수 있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할 수 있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쁨의 시간, 기쁨의 기회들을 얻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것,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다. 정말 헤아려 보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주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뭐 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겠지만 결국 바울이 말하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은 어떤 조건이나 성취에서 오는 기쁨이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근원적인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 절의 한 문장 이 권면처럼 주 안에서 살아가고 주 안에서 관계 맺고 주 안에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이 놀라운 기쁨이 어느 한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남은 평생 동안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기쁨의 이유와 근원을 얘기하는 것, 그리고 이 기쁨을 없애려고 하는 이단이나 잘못된 가르침, 분열과 분쟁케 하는 것들을 몇 번이고 얘기하는 것이 바울 자신에게는 수고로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가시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인들이 바울의 권면으로 안전케 되고 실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몇 번을 수고한다 할지라도, 몇 번을 반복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수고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부모님들은 자식들에게 늘 조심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말아라 충고하며 또 권면합니다. 흔히 잔소리처럼 들린다고 하죠. 하지만 그 잔소리 속에 지혜가 있고 사랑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요즘은 그런 어른의 잔소리가, 따뜻함이 더 이상 잘 통하지 않는 시대라고 그렇게 평가합니다.
어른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 어른들의 삶의 충고와 내용이 이제 젊은 사람들의 삶에, 삶에게 어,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어른들의 삶의 모습과 지금의 삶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예전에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 넘어지게 하지 않기 위해 주의를 주는 권면이 많았습니다. 부모님들의 경험이 자식들에게는 지혜가 되고 지식이 되고 반복되는 좋은 경험이 되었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충고와 조언들을 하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당신이나 잘하세요, 이렇게 좀 버릇없이 나오는 모습이 많아진다고 하죠. 교회 안에서도 보세요. 미중국 자녀들에게, 청년들에게, 우리 믿음의 후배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조언도 하고 충고도 하고 이 부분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걱정의 말도 하지만, 아이 뭐 그런 말로 걱정합니까? 왜 그런 걸로 움츠려 있습니까? 그냥 하는 거죠. 해보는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른들의 충고를 조금은 이렇게, 어, 얕게 여기는 그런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예의로라도 아, 네, 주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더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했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오히려 반감 갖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어른들이 진심 어린 충고를 하고서도 상처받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 만났어요. 너희들 왜 부모님의 충고를, 교회 어른들의 충고를 들으려고 하지 않느냐 물었어요. 여러 가지 답과 이유들을 들었는데 그 중에 제가 납득이 되는 몇 가지 답이 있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어른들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거 안 된다 조심해라 이런 우리의 안전과 성장을 위한 충고들이 너무나 좋은 것임을 알지만, 그래서 분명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 조심하고 주의해서 일을 잘 마치고 난 그 다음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설명을 좀 해달라 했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른들이 그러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것 봐, 내가 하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하니까 되지. 그러니까 앞으로 내 말 들어. 내 말대로 하면 다 되는 거야. 하면서 청년들과 젊은 후배들의 자율성을 어른들의 경험으로 올가맨다는 거죠. 자기 공로를 강요하며, 강요하면서 자꾸만 더 귀찮게 자신들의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조정하려는 것, 그것이 자꾸만 싫고 부담이 돼서 어른들의 충고가 부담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더라고요. 내가 정말 수고하고 땀 흘리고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어떤 일을 해나가고 있는데, 그리고 나도 기도하면서 간절하게 매달리고 있는데 어, 너무나 쉽게 그거 내가 기도해서 된 거야. 알지? 내 공로야. 나 때문이야. 내 말 들으니까 잘 되지. 그러면서 충고한 본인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자기 공로를 가지고 평가한다는 거죠. 그게 싫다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은 교회 안에서 여전히 계속될 수 있는, 어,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내가 조언하고 충고했어도 그가 삶의 현장에서 노력하고 땀 흘렸을 텐데 우린 그것을 인정하지 못했구나. 야, 너 정말 수고했다. 너 정말 잘했다. 아, 이번에 멋지게 해냈네. 어려운 일인데 참 잘했네. 아, 옆에서 보는 나도 참 기분이 좋아. 그렇게, 그렇게 인정하는 말을 하면 좋을 텐데, 그럼 그렇게 그 일을 행한 사람도 아유, 관심과 조언이 참 귀했습니다. 그렇게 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봐, 내 말이 맞지? 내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되지? 그렇게 자기를 드러내는 순간 관계가 어려워지고 그 모든 충고가 부담과 강요로 느껴지게 된다는 거죠. 그게 오늘날의 소통의 어려움이라 말하는 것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충고, 조언, 권면이 마치 자기 자랑이 되고 자기를 드러내고 더 옥죄려는 모습으로 나가게 되면 거기서 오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럼에도 말씀 의지하여 권면드립니다. 예수 안에서 기뻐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건강이나 관계나 물질이나 어떤 답답함이 많아진다 할지라도 기뻐하는 삶을 사모하시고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내가 예수로 기뻐하는 겁니다. 가장 근원적인 기쁨, 지금의 내 존재를 주시고 십자가 은혜와 사랑, 나를 향한 변치 않는 약속의 말씀들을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그 하나님의 손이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있음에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세요. 봉사를 하고 섬기면서 자기 공로나 자기 업적을 드러내는 것, 그거 율법주의자들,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모습들 아니냐 말하고 있죠. 자기 경험이나 세상의 방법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려고 하는 자들, 그 행악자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아무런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런 봉사와 섬김을 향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한다고 지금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자랑이 아닌 예수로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자유를 누리고 마음껏 예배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는데 다시 예전의 율법주의자들이 찾아 들어와서 형식을 또 강요합니다. 순서를 지켜야 한다 말하고 외적인 요소를 더 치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의식적 종교 행위가 되는 그런 위험성이 다시 드러나게 된 거죠. 이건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저건 저런 이유로 해서는 안 돼. 계속 태클 걸듯이 복음을 흔듭니다.
복음으로 얻어진 기쁨과, 기쁨과 자유, 종에서 해방된 그 자유를 다시 얽매게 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 형식, 방법, 외적인 요소를 더 자랑하는 겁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처럼요. 거기서 자기 영향력을 발휘하려는 인간의 숨겨진 죄성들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를 자랑하라고, 성령으로 봉사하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조금 뒤로 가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이 이제 사람들이 자랑으로 여기고 중요하다 여겼던 그 외적 모습, 사람들의 유행, 어떤 율법적 행동, 무언가를 통과해야만 인정받는 그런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을 다 해로 여긴다고 말하면서 중요한 고백을 하죠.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귀하다, 가장 고상하다 고백합니다. 여러분, 진짜를 알게 되면요, 내가 그동안 알았고 자랑했던 것들이 진짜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도 아닌 것에 얽매여서 그렇게 헛수고하며 살았구나. 진짜도 아닌 가짜 그 모조품에 내 모든 인생을 걸고서 헛수고하며 살았구나 깨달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논쟁하고 평생의 수고를 가지고 싸워가며 지키려고 했던 것들이 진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래서 천국 비유를 보면 값진 진주를 바, 발견하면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갖고자 하는 갈망을 보여주잖아요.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버릴 것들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진짜, 참 진짜, 참 진리인 예수를 발견하고 나니 모든 것들이 다 버려지게 되고 바뀌어지고 어, 변한다는 거죠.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 자랑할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혈통이나 가문이나 종교적 열심이나 유산이나 내가 얻은 지식이나 율법 준수나 그렇게 육체의 자랑거리가 많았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도 많았지만 바울은 그거 다 해롭다 여기는 거예요. 진짜 앞에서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내가 자랑인 줄 알았던 것, 내가 육체의 자랑으로 여겼던 것이 그게 오히려 나한테 지금 손해가 된다. 예수를 알아가는 성장 가운데 과거의 자랑이 오히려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왜 이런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며 강조할까요? 바울이 뭘 깨달았기 때문일까요?
육체의 자랑거리, 내 지난 경험, 내 성공적 사례들이 예수를 알아가는 영적 성장과 성숙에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인 거죠. 내가 인정받고 자랑할 것이 많을수록요, 사람들에게 내 것을 더 강요하고 요구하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인정받았으니까요. 이것이 옳다 여기기 때문인 거죠. 시간이 지나서 보거나 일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보면, 아, 내가 자랑할 것이 없었구나. 내 방법이 아니어도 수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많은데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강요했구나 깨달을 때가 또 있잖아요. 바울이 그런 거예요. 바울은 그런 육체적 자랑이 예수를 알아가는 성장과 성숙에 방해가 되지, 되기를, 방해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성도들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나는 배설물처럼 다 버리겠노라 선언하고 있는 거죠. 더 나아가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볼까요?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읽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달려가노라. 제가 청소년 시기, 청년 시기, 그 이십 세 전후에 한창 예수님으로 뜨거웠던 시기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지속적으로 끝까지 하려면 이룰 수 없는 목표를 향해서 가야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조언이네? 그렇게 여겼었어요. 아니, 무언가 이루어야지, 어딘가에 도달해야지, 무언가 성취해야 하는 그런 목표를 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 신앙의 선배는 이룰 수 없고 도달할 수 없는 저 높은 목표를 정하고 따라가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내용인 거예요. 나 신앙생활하면서 백 명, 이백 명 전도해야지, 새벽기도 한 번도 빠지지 말아야지, 뭐 이런 목표와 다짐을 했을 때 그거 다 이루면 어떻게 될까요? 자랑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부담으로 요구되어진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처럼 교만해질 수 있다는 그런 잘못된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좋은 목표죠. 근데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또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생기는 또 부정적인 게 생기는 거죠. 그런 숫자나 평가를 위한 목표 말고 예수님 닮아가는 것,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평생을 예수님으로 즐거워하는 것, 이런 좀 추상적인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 큰 유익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을 저에게 조언해 주셨어요.
이룰 수 없는 것이지만 계속해서 달려가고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이 충고와 조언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아, 그렇구나, 그 말이 맞는 말이구나, 그렇게 이해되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기도 응답이 목표가 아닌 기도 자체가 즐거운 삶, 그것이 목표가 되더라고요. 조건과 성취를 위한 목표, 그것으로 감사해야 하는 목표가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목표가 되는 것. 조금씩 조금씩 더 멀리 더 높이 이룰 수 없는 목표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 많은 성장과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을 저는 경험해 왔습니다. 여러분, 십이 절 바울의 말을 보세요. 신앙의 최종 목표에 이르지 못했다고 자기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바울 같은 사람도 내가 다 이루지 못했다고, 내가 이룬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푯대를 향해 달려간다고 하죠. 여전히 붙잡을 수 없고 도달할 수 없지만 그래도 뒤에 것들에게 붙잡혀 사는 인생이 아니라 앞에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인생. 나를 부르시고 일하게 하시고 어찌 보면 평생 이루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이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내가 달려가겠다는 거예요. 언제 끝마칠지 모르고 목표가 언제일지도 모르지만 나는 이것을 위해 달려가는 것 자체가 기쁨이요 사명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내 지금 이루고 도달했다 하더라도요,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고 성장해 나가라고 권면합니다. 칠십 세 은퇴할 때까지만 성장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오히려 그 후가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성장하고 무언가 이룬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목표와 방향이 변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직분받은 후로 사람이 변하고 무언가 성취한 다음에 교만해지고 그런 모습 우리는 자주 볼 때 있잖아요. 무언가 이룬 것 같고 무언가 얻은 것 같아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로 만족해하거나 그걸로 교만해지지 말고 또 다른 목표, 예수님 닮아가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달려갈 곳, 우리의 목표, 우리의 푯대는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기를 감히 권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민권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이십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자, 요즘 뉴스에 비자 문제와 관련된 뉴스가 나오잖아요. 자기 신분을 정확하게 밝히지 못할 경우에 쫓겨나기도 하고 강제로 붙잡혀가기도 하는 그런 뉴스를 봅니다.
당시 빌립보에는 로마의 퇴역 군인들을 조금은 강제적으로 이주시키는데 그때 로마 시민권을 줘서 이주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하고 빌립보 지역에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로마 사람처럼 살게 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갔던 거죠. 그래서 빌립보 지역에서는 이런 늘 시민권에 대한 이슈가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거다. 그 시민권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 강한, 가장 강한 나라의 시민권을 사모하는 것도 그것도 이 땅에서 만족과 감사를 줄 수 있겠지만 우리의 목표, 우리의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 하늘나라 시민권이 우리 목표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평생을 동행하는 삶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우리 발은 이 땅을 디디고 있지만 우리의 시선은 늘 하늘을 향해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걱정과 비난과 괴로움이 나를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 시선을 훔쳐가려 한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선포하며 이 땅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천국 시민권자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